안녕하세요. 테크형입니다. 한국형 발사체 누리호가 10월에 발사됩니다. 순수 우리 기술로 만든 발사체인데요. 오늘은 그 누리호의 구성, 그 다음에 개발에 참여한 민간 기업들의 역할 등을 김영준 기자와 알아보겠습니다. 자, 김 기자, 한국형 발사체가 무엇인지 일단 개괄적인 설명을 좀 부탁드리겠습니다.
아, 네. 한국형 발사체는 이제 그 실제 위성을 600에서 800km 이제 그 지구 저궤도까지 올려놓는 로켓입니다. 그 위성은 뭐 아시다시피 혼자서 우주로 올라갈 수 없거든요. 당연히 이제 발사체를 타고 이제 위로 올라가야 되는데, 그 지금까지 위성 같은 경우는 우리나라에서 많이 개발해 왔습니다. 실제 자구적인 노력으로 개발했는데 아직까지 발사체의 경우에는 그 완벽하게 우리 기술을 만들었다는 그런 사례가 없습니다. 그래서 이제 해외 기술에 의존을 해야 됐고요. 발사는 그 두 번 말씀하신 것처럼 이제 10월에 첫 발사가 이루어지게 되고요. 그리고 이제 내년 5월에도 그 두 번째 발사가 이루어지게 됩니다. 그 지난 2010년부터 이제 그 약 2조 원에 가까운 아주 거액을 들여서 이제 개발 사업이 진행 중에 있습니다.
네, 그 누리호의 일단 뭐 특징이랄까요? 그런 것들은 좀 뭐가 있을까요?
이제 무엇보다도 이제 아주 순수한 우리 기술로 개발했다는 부분이 특징으로 들 수 있습니다. 이제 발사체를 순수 그 자국 기술로 만든 사례는 그 정말 세계에서도 손에 꼽을 정도인데요. 그 아마 그 2013년에 그 발사한 그 나로호를 기억을 하실 겁니다. 그 당시에 그 나로호 같은 경우는 이제 한러 합작에 따른 결과물이었는데, 아무래도 이제 당시에도 그 러시아 기술이 그 많이 들어갔다는 부분 때문에 아쉬워하는 목소리가 많이 있었습니다. 반면에 누리호는 아주 순수한 우리 기술로 개발한 발사체입니다.
그 일단 발사체 이제 그러면 외형이 좀 궁금한데 발사체 구성이 좀 어떻게 이루어지는지 그 각 단별로 기술을 좀 설명해 주십시오.
네, 그 누리호의 경우에는 길이는 47.2m, 대략 아파트 18층 정도 높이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고요. 그리고 이제 직경은 3.5m, 그리고 총 중량은 200톤에 달합니다. 그 총 3개 단으로 이루어져 있는데, 그 아마 좀 뭐 자료 화면을 보시면 아시겠지만 아주 밑이 가장 두껍고 큰데 이제 그 밑에 부분이 1단이고 그 다음부터 2단, 3단 순으로 올라가게 됩니다. 그리고 이제 위성, 이제 싣게 되는 위성은 이제 3단, 그러니까 꼭대기에 실리게 되는 거죠. 이제 1단과 2단의 경우에는 그 75톤 추력의 엔진을 사용하게 되고요. 여기서 추력이라고 하는 것은 이제 그 연료를 태워서, 연료를 태우고 분사했을 때 그 나오는 그 반작용으로 얻는 추진력을 뜻합니다. 그 발사체 3단은 이제 1단과 2단과는 달리 그 작은 그 7톤의 엔진을 사용하게 됩니다.
네, 1단과 2단 엔진이 같은 엔진을 쓴다고 말씀을 하셨는데 구조적으로는 좀 어떤 차이가 있는지 말씀을 부탁드리겠습니다.
아, 예, 물론 그 차이가 있습니다. 그 1단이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훨씬 큰데요. 이제 75톤 엔진 4기를 엮어서 사용하는 clustering 방식을 사용하게 됩니다. 이를 통해서 이제 75톤 곱하기 4를 해서 300톤 가까운 이제 추력을 내게 됩니다. 그 반면에 2단은 그 75톤 엔진 그 한 기만을 사용하기 때문에 예, 75톤 추력입니다.
네, 아무래도 이제 엔진이 가장 중요하겠죠. 그래서 발사체에서 가장 핵심이라고 보이는데 엔진에 대한 설명을 좀 자세하게 부탁드리겠습니다.
네, 당연히 이제 발사체 핵심 요소는 엔진이고요. 그리고 이제 1, 2단에 쓰이는 75톤 엔진이 특히 중요합니다. 그 75톤 엔진은 이제 그 엔진 규모로 따져서 봤을 때도 상당히 큰 규모입니다. 만드는 것이 당연히 쉽지 않고요. 이 때문에 그 75톤 엔진을 개발한 후에 그 성능을 확인하기 위해서 별도로 시험 발사가 2018년에 이루어지기도 했습니다. 뭐 결과는 성공이었고요. 지난 6월에 그 정부가 그 고체 연료를 사용하는 그 소형 발사체 개발에 나선다는 발표가 있었는데요. 그 누리호의 경우에는 이제 액체 연료 엔진을 사용합니다. 그 액체 산소와 케로신을 연료로 씁니다.
네, 방금 말씀하신 고체 연료랑 액체 연료는 어떤 차이가 있는 건가요?
액체 연료, 고체 연료 많이 들어보셨을 겁니다. 근데 상당히 이게 뭐 어느 것이 뭐 우열이 있다 말씀드리기는 어렵고요. 이제 각각의 장단점이 있습니다. 특히 그 액체 연료 엔진의 경우에는 고체 연료 엔진에 비해서 상당히 그 복잡한 구조를 가지고 있습니다. 다만 이제 그 추력을 제어할 수 있는 그런 여지가 상당히 많고, 그렇기 때문에 작동을 뭐 멈추거나 다시 이제 그 불꽃을 재점화하는 그런 작업도 가능합니다. 그리고 이제 그 쓰이는 연료에 대비해서 이제 그 추력도 그 상대적으로 높은 장점이 있습니다.
아까 그 75톤 엔진 이제 시험 발사 성공했다고 말씀을 하셨는데 여태까지 개발하면서 그럼 좀 이게 특별한 뭐 난관이랄까요? 그런 건 없었었나요?
난관. 가장 이제 아까 언급드렸던 그 clustering 부분이 아주 큰 난관으로 작용을 했습니다. 이제 발사체 엔진을 이제 그 추력을 높일수록 개발이 어려워지는데 그것을 피하기 위해서 clustering 방법을 또 이용을 하게 됩니다. 근데 그렇다고 해서 clustering 방법이 쉬운 건 또 아닙니다. 이제 가령 여러 대 엔진을 엮어서 추력을 낸다는 거는 뭐 듣기에 따라서는 쉬운 방법이구나 할 수 있는데, 뭐 가령 이게 그 엔진에 대한 그 제어가 각기 엔진에 대한 제어가 정밀하지 않게 되면은, 그래서 이제 엔진의 그 밸런스가 무너지게 되면은 뭐 심한 경우에는 뭐 큰 참사로 이루어질 수도 있는 그런 여지가 있습니다. 그래서 또 당연히 우리는 이번에 극복을 했기 때문에 이제 clustering 기술 확보를 했고 1단도 만들 수 있게 됐습니다.
그렇지, 제일 중요한 게 그 발사 성공 이후일 텐데요. 이 발사체 만약에 이제 저희가 발사해서 발사체가 뭐 원하는 목표까지 올라가서 안정적으로 다 분리가 됐다. 그러니까 성공을 하게 되면 이제 우리가 어떤 기술을 얻게 되고 기존과는 뭐가 달라지는 건가요? 그렇게 되면.
네, 그 앞서서 뭐 누리호를 우리 손 우리 기술로 만들었다고 말씀을 드렸는데, 이제 자국 기술로 발사체를 만든다는 것은 뭐 그래서 이제 그런 기술력이 있고 없고는 아주 상당히 큰 차이가 있습니다. 그 위성 발사 수요는 뭐 지금도 상당히 늘어나고 있고요. 우리나라도 현재 이제 아주 많은 돈을 들여서 이거 외국에서 그 외국의 발사 서비스를 이용을 하고 있습니다. 근데 당연히 우리가 발사체를 자체적으로 가지고 있고 발사 기술을 가지게 된다면 그런 위성 발사 비용을 아주 상당히 줄일 수 있게 됩니다. 그리고 또 생각해야 될 게 우주는 앞으로 우리가 개척해야 될 영역이라는 점입니다. 단순히 과학적인 탐구, 지금 하고 있는 것 외에도 나중에 먼 미래에는 분명히 우리가 우주 공간을 실제로 뭐 활용을 할 수 있는, 진출을 해서 활용할 수 있는 그런 여지가 생기게 되겠는데요. 당연히 그렇다면 당연히 그 우주로 진출할 수 있는 발사체가 중요하게 됩니다. 그 발사체 기술을 확보한다면은 뭐 민간의 영역으로도 이게 전도가 될 수 있는데요. 가령 예를 들어서 선진국에서는 이미 뭐 스페이스 X와 같이 실제로 그 민간 기업이 민영화 방식으로 해서 발사 서비스를 제공하는 사례가 얼마든지 있습니다. 이게 우리나라에서 이제 그 누리호를 통해서 발사체 기술을 얻게 된다면은 뭐 이제 뭐 제2의 스페이스 X와 같은 기업이 탄생할 수도 있는, 예, 됩니다.
뭐 일단 스페이스 X를 말씀을 하셨으니까 이게 사실 이번에도 보면 개발하는데 국내 기업들이 뭐 굉장히 많이 참여했다고 얘기를 들었는데 그 주요 기업들, 뭐 어떤 기업들이 좀 어떤 역할을 했는지 너무 많으니까 사실 좀 간략하게나마 설명을 좀 부탁드리겠습니다.
네, 그 누리호 개발에는 이제 300여 개 아주 많죠. 아주 많은 기업들이 참여를 했고요. 그 독자 개발에 필요한 핵심 부품 개발 그리고 제작을 수행을 했습니다. 그 누리호 개발 초기부터 관련 산업체들이 보유 기술과 인력, 뭐 그리고 인프라 등을 지속적으로 활용을 했고, 이제 이런 개발에는 이제 그 전체 사업비의 80%에 달하는 1조 5천억 원 규모가 산업체에 뭐 집행될 예정입니다. 네, 그러면은 그 참여하고 있는 기업들 면면을 자세하게 좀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이제 그 체계 총조립은 이제 한국항공우주산업, 즉 KAI가 담당을 하고 있고요. 그 지상제어 시스템이나 하니스, 시험장치 등은 한양 ENG, 그리고 엔진 총조립은 한화 에어로스페이스가 담당하고 있습니다. 그리고 탱크나 동체, umbilical 등 이런 요소들 같은 경우는 KAI, 두원중공업, SNK항공 등이 맡고 있습니다. 특히 그 눈여겨볼 만한 기업으로는 한화 에어로스페이스를 들 수 있는데요. 뭐 이것은 그 누리호에 들어가는 그 엔진 6기, 엔진 6기를 납품을 했습니다. 그 75톤급 엔진이 5기, 그 7톤급 엔진 1기를 납품을 했고요. 그리고 이제 이런 75톤급 엔진을 개발한 거는 그 세계에서도 일곱 번째에 해당하는 아주 그 선진적인 그런 성과를 볼 수가 있습니다. 그리고 뭐 한화 에어로스페이스 같은 경우에는 뭐 엔진 외에도 뭐 이제 엔진의 핵심 부품인 그 터보 펌프, 밸브류, 그리고 액체 엔진 체계 조립 등도 이제 함께 담당하고 있습니다. 뭐 특히 한화는 뭐 그룹 차원에서도 이제 그런 우주 산업에 대해서 아주 큰 관심을 보이고 있는데요. 그 지난 3월에는 그 김승연 회장의 이제 그 장남인 그 김동관 사장이 직접 나서서 항공우주 산업을 이제 그룹 미래 먹거리로 이제 만들고 그 본인 스스로가 이제 그 진두지휘하겠다고 그 입장을 밝혔습니다. 이에 따라서 그 스페이스허브라고 하는 그 조직을 본격 출범을 했고요. 이제 앞으로도 이제 그 누리호 사업에 계속 참여하고 있는 만큼 이제 누리호 성공을 맡게 된다면은 이제 아주 그 기업의 그 한화 에어로스페이스의 우주 산업이 크게 이제 탄력을 받을 것으로 예상됩니다.
자, 네, 오늘은 한국형 발사체 누리호에 대해서 알아봤는데요. 실제 그 발사 성공 확률은 사실 한 30% 정도로 굉장히 낮다고 합니다. 그래서 뭐 성공하면 굉장한 어떤 성과일 것 같고요. 또 실패해도 성공으로 가기 위한 뭐 준비 과정이니까 크게 실망할 필요는 없으실 것 같습니다. 그 민간 우주 산업이 이렇게 태동할 수 있는 계기가 될 거니까요. 큰 관심으로 한번 보셨으면 좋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